존경하는 삼십팔만 아산시민 여러분, 아산시장 박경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청룡의 해가 밝았습니다. 예로부터 청룡은 동쪽을 지키는 수호신이자 강한 용기와 힘을 상징해서 갑진년은 새로운 도전과 변화의 시기로 삼기에 좋은 해로 여겨졌다고 합니다. 언제나 시민 여러분의 행복을 위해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시도하는 우리 아산시와 잘 어울리는 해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아산시는 신정호 아트밸리를 중심으로 다양한 문화행사를 개최하며 도시 전역을 문화예술로 물들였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 사 점 일조 원 투자 결정을 필두로 디스플레이 분야 국가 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 지정, 무기발광 디스플레이 사업 예타 대상 확정 등 대한민국 디스플레이 산업의 메카로서 그 위상도 공고히 다졌습니다. 문화, 경제, 복지, 교육 등 다양한 분야에서 아산시가 거둔 성취는 그야말로 놀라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청룡의 해를 맞아 아산시는 더 높이, 더 힘차게 날아오르려 합니다. 동쪽을 지키는 수호신인 든든한 청룡처럼 아산시와 시민의 행복을 지키는 청룡이 되겠습니다. 새해에 아산시가 어떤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이어갈지 애정어린 시선으로, 때로는 날카로운 비판의 눈길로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시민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과 따끔한 질책 모두 소중하게 귀담아 드리면서 여러분의 밝은 미래와 행복한 오늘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새해에는 여러분이 바라고 계획하고 계신 모든 일들이 청룡의 수호 아래 풍성한 결실로 이어지길 기원하면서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